사사기 4장은 에훗이 죽고 난 이후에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다라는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또다시 마찬가지 애굽에서의 상태와 같게 만들어 놓으시죠. 그래서 다른 민족의 어떤 억압 안으로 들어가도록 허락하시게 되어지는데, 이번에 이스라엘을 점령하게 된 나라는 가나안 왕 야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야빈에게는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가 있었죠. 그래서 오늘 이 사사기 4장에서 다루고 있는 것은 이 시스라를 어떻게 이스라엘이 다시 굴복시키는가에 관한 이야기이고요. 결국 시스라가 무너지고 난 이후에 가나안 왕 야빈도 이제 굴복하게 되어지는, 그 야빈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어지는 그 전체적인 내용을 좀 다루고 있습니다. 야빈과 그 야빈이라고 하는 그 왕의 통치 아래 들어가 있는 이스라엘을 이제 건져내는 과정 가운데 이번에 사사로 등장하고 있는 사람은 드보라인데요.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 드보라라고 소개가 되어집니다. 기본적으로 이 드보라는 재판을 하는 역할을 좀 담당했다고 5절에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선지자라고 소개가 되어주고 있는데 그 재판을 한 구체적인 내용보다 그가 행한 이 선지자로서의 역할이 더 부각이 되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는 선지자로서 하나님께 받은 그 명령을 그 바락에게 전달하는 일을 행합니다. 6절과 7절에 보게 되어지면 바락을 이제 불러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한 것을 지켜 행하라 라고 하는 것으로 이 바락을 좀 권면하고 있는 장면이 등장하게 되어지거든요. 하나님께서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어떤 병거들을 전부 다 이제 넘겨주었으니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바락이 요청하죠. 근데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나가겠고 그렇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이제 8절부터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바락의 요청에 따라 이 드보라가 함께 전쟁에 참여하기로 해서 함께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그 내용이 이제 9절, 10절에 이어서 등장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중간에 갑자기 11절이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사람 헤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곳, 그러니까 게데스 가까운 어떤 지역에다가 장막을 친 것이 갑자기 등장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이제 이후에 있는 사건의 어떤 배경적 역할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그 내용이 잠깐 이제 등장하고 난 다음에 이 바락과 드보라가 함께 참전한 이 전쟁이 시작되어지죠. 그러니까 전쟁의 이야기가 12절로부터 14절까지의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시스라가 듣고 난 이후에 시스라가 이제 전쟁에 참여하게 되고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지는데 15절 보시게 되면 이 전쟁은 결국 하나님의 전쟁이었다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이제 바락 앞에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혼란에 빠지게 만들어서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서 결국 도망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 군대는 전부 다 전멸이 된 상태고요. 시스라만 이제 도망을 치게 됐어요. 근데 그 시스라가 도망친 곳이 바로 아까 이야기했던 그 헤벨의 장막입니다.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사람 헤벨이라고 했는데 그 헤벨이 장막을 이루고 있는 곳으로 시스라가 도망을 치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그곳으로 이제 도망했을 때 하솔 왕 야빈과 그 겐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서는 화평이 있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약간 동맹의 관계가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시스라가 의지하기 위하여 혹은 좀 경계하는 마음 없이 이제 내 편의 장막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 내용을 지금 기록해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들어갔을 때에 이 시스라를 맞이한 것이 헤벨의 아내였던 야엘이었습니다. 그래서 야엘의 장막에 이르러서 이제 야엘이 시스라를 영접했고요. 영접했다는 것은 잘 맞아들인 거잖아요. 그랬더니 시스라가 요청을 하죠. 목이 너무 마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물을 좀 마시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이 야엘이 물을 준 것이 아니라 우유를 주었죠. 그러니까 왜 우유를 주었느냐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좀 가능한데 일단 뭐 잠들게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해석이 가장 적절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가 물을 마시고 난 이후, 그러니까 우유를 마시고 난 이후에 누군가 나를 찾으면 없다라고 얘기해달라는 부탁을 하고 잠에 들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스라가 잠에 들고 나니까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져다가 그의 관자놀이에 대고 쳐서 그를 죽여버리게 되죠. 야엘이 시스라를 장막 말뚝으로 죽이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바락이 이제 찾아오니까, 시스라를 추격해서 찾아오니까 이 야엘이 그가 죽인 이 시스라를 보여주게 되어주죠. 그리고 난 이후에 이 하나님의 전쟁이었던 이 전쟁은 여기서 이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 가나안 왕 야빈을 압박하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이 가나안 왕 야빈도 진멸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이 두 구절이 이 마지막 사사기 4장의 어떤 구성을 이루면서 4장 기록을 마칩니다. 뭐 드보라에 관한 이야기는 뭐 내일 우리가 살펴보게 될 본문까지도 넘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 더 뭐 내일 더 구체적인 어떤 이야기들을 좀 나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정도의 어떤 기록 가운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제부터 시작되었던 그 사사들의 등장, 그리고 사사들 어제 세 명의 사사가 등장을 했는데, 우리는 이 사사들을 살펴볼 때 이 사사들의 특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주목해 보면서 묵상을 좀 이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옷니엘과 에훗과 삼갈이라고 하는 세 사람이 등장을 했는데, 옷니엘 같은 경우에는 그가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라고 하는 이 어떤 그의 강점에 좀 주목해서 보았다라고 한다면, 에훗은 그가 가지고 있었던 신체적 장애를 뛰어넘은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가 가지고 있었던 신체적 장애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넘어서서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구원자로서의 역할에 포커스를 좀 맞춰서 묵상을 해보았고요. 삼갈은 그가 가장 잘하는 방식으로 이제 목자, 소 모는 어떤 목동이 할 수 있는 어떤 가장 잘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해내고 있는 장면에 대해서 한번 묵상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드보라인데요. 그럼 드보라는 사사로 등장하고 있는 드보라는 어떻게 우리가 묵상이 가능하겠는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이스라엘을 타국의 왕의 손으로부터 건져내는 구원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게 사사이거든요. 그런데 이 드보라는 기본적으로 한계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드보라가 사사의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했을 때 강조되는 것은 전쟁을 이끄는 전쟁 군대 장관으로서의 어떤 사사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드보라에게 강조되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재판하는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히려 그가 선지자로서 그 바락을 지금 세우고 있는 장면이 훨씬 더 부각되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드보라가 갖고 있는 사회적 신분의 어떤 한계가 있었을 것으로 우리는 예상을 하게 되어집니다. 쉽게 그냥 드보라가 하나님으로부터 사사로 이제 임명을 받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재판관으로 쓸 수 있었다라고 해석하면 굉장히 좀 단순한 해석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게 해석이 가능하다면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거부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사회적 어떤 신분이나 그 어떤 정황상 드보라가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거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따라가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게 되어지는데, 이제 어디까지로 이 드보라의 역할을 보느냐에 있어서 좀 뭐 정보가 너무나 제한적이긴 하지만 우리는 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보라가 그의 사회적 신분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두 가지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이스라엘 안에서 지혜자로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재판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포지션을 지금 위치에 있다는 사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가 익숙하지 않은 여선지자라고 하는 방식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지금 세워졌다라는 사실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여인에게 이제 주어진 사회적 신분의 한계는 무엇이냐면 명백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군사로서의 사명을 부여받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전쟁에 참여하는 자들은 20세 이상의 남자들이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한 어떤 하나님이 정하신 그 룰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룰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하여 사실 드보라는 본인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바락이 이 전쟁 가운데로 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래서 독려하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우리가 히브리서에서 보게 되어지면 사사들의 그 목록이 이렇게 나열되어질 때에, 다시 얘기하면 이스라엘을 구원한 구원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사들의 이름이 몇 사람 등장할 때에 드보라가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락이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라고 하는 어떤 이 키워드를 놓고 보게 되어지면 여기서의 어떤 역할의 중심축은 드보라라보다는 바락이란 말이에요. 그래도 사사로 세워진 게 드보라라는 사실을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바락을 사사로 세우시면 되지 드보라를 지금 사사로 세우셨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고민을 좀 해보셔야죠. 또 하나 우리가 이 내용 가운데서 주목해 보게 되는 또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결국 시스라를 죽음에 이끌게 했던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이죠. 이 여인은 기본적으로 그러면 어떤 의미에서는 이방인에 해당하는 여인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이방인이었고 여성이라고 하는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있어서는 조금은 어떤 배타적인 신분을 갖고 있었던 이 여인이 결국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어떤 그 전쟁에 있어서의 결정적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으로 좀 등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적군의 군대의 장관을 죽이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그가 갖고 있는 한계를 넘어서는 방식으로 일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두 가지, 이 두 여인이 감당하고 있는 역할을 통해서 우리는 좀 묵상을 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에게 주어진 한계의 상황을 어떻게 넘어갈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많은 지혜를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이 사사들을 세우셨지만 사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고 했을 때 사사들의 능력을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결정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사들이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자신들이 어떻게 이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각자의 방식대로 이것을 지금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드보라라고 하는 여인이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담당했던 건 바로 이런 방식일 겁니다. 야엘이라고 하는 한 여인이 참여하는 방식도 마찬가지였을 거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어디까지인가라고 하는 것을 좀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육체적 한계를 갖고 있었던 이 한 사람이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전쟁에 참여했던 것이 에훗의 모습이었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사회적 한계를 갖고 있는 이 여성이 이것을 넘어서는 방식으로 참여하고 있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사기 4장 속에서 우리가 이 흐름을 이어가면서 묵상해 볼 수 있는 묵상의 주제가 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과정 가운데 이 땅의 그리스도로서의 어떤 역할을 감당하는 가운데 또 그리스도에게 어떤 의미 있는 일을 행하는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 한계 때문에 그 안에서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한계의 상황이라고 그것을 우리는 선을 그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한계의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반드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회적 한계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이미 속해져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낼 수 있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끌고 가시는 하나님의 전쟁 가운데 참여한 내가 이 나에게 주어진 이 한계의 상황을 어떻게 하나님을 위한 사역으로 바꿔낼 것인가라고 하는 지혜를 구하고, 그렇게 지혜 주실 때 거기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 큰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